와 그러면 괜히 내가 그렇잖아.
응.
줄 때 주고 내가 또 어, 어느 선에서 어, 끝이면 그만두면 그만둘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자꾸 얘기를 하면은 그냥 나만 그냥 나쁜 년 된 것 같고 나만 죄 짓는 것 같고 나만 잘못된 것 같고 이 이 내리애가 그 말이 안 떠난다니까.
그렇지.
그러니까 막 나는 죽어도 그냥 죄인밖에
그렇지.
아, 아니 안 그래서 그래서 다 복을 받는 거야.
안 되는 거예요.
다 좋은 사람은 아이 뭘 그렇게 생각해.
아, 아 너무 그러지 말어 그냥 당신 삶 나한테 너무 주입시키지 말어. 그냥 아 나는 그냥 막 입으로 내뱉지를 못하고 막 이게 혈압이 올라 나도.
근데 앞으로는 살자고 그렇게 살자고. 아니 그건 아는데 내 운세대로 사는 거지 어떻게 그냥 그러니까는.
응. 그러니까 당신 운세는 그냥 당신 운세대로 가만히 있어. 그냥 내 운세대로 살라니까. 아우.
그래, 그러니 전생에서도 이러지도 못하고
아 그것 때문에 온 거지 좀 뭐래.
응, 잘 들어.
저러지도 못하고 바라만 보고 있었다 그랬잖아, 엄마로서.
근데 그래서 아 이런 방법이 없을까 해서 원 원인이 그래서 온 겁니까 여기는.
어? 어.
뭐, 뭐 사님도 거물치겠어요 서서 아주 흐름을 좀 어, 흐름을 좀 알고 살면 좀 좋지 않냐 이거지.
산입에 거무줄은 안 치죠. 응.
이제 그것 때문에 온 겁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그러니까.
둘이 산 것도 내가 그냥 저질러서 살게 된 거지. 이 사람은 그 나이 먹어가지고 아 돈 좀 벌어가지고 모아가지고 어느 세월에 아이고 개구리 시험났지 그냥. 그래 지금이라도 지금 만나서 살면서 뜻하게 밥 얻어먹지. 안 그러면 지금도 찬밥 신세야. 본인 혼자 계시면.
응. 언니 족발 좋아하세요? 족발?
족발이요?
네.
좋아는 하는데 살코기는 별로 안 좋아해. 좀 쫄깃쫄깃한 부분 좋아하지.
뭐 여기, 여기 족발 중에 여기 부, 발톱 붙어 있는 거 그러는 거.
예, 그 밑에 저, 어, 예, 그건 쫄깃쫄깃한 거.
어, 좋아해요? 대주님은?
난 상관없어. 난 대조
그럼 같이 같이 이렇게 족발 시켜서 소주 한 잔씩 하나?
그랬어요.
예,
우리 술을 좋아하니까.
예. 나는 고기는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는 않는데
그래서 이- 거의 다 인생사를 그 술로 살았어요. 거의.
그렇지 뭐.
365일 술인데 뭐.
음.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게 시켜서 소주 한 잔
예.
예, 예, 예.
할 수 있는 거 여럿이서도 그잖아?
예.
족발이 최고지?
옛날에는 무지 퍼져서 내가 한 10년을 저녁마다 일곱, 여덟, 열 명 거의 코딱지만 원룸에서 살면서 앞에다 평상, 평상을 만들어 놔면서 아, 그때 당시만 해도 엄마가 살아계셨으니까 엄마가 뭐 양념은 다 보내줬으니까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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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한 10년을 내가 그렇게 했어요.
응,
저녁마다 건축 일을 하니까 힘드니까 예.
응. 그럼 맨 그 비슷비슷한 사람들이 모일 거 아니여.
그러니까 이제 그 원룸에 사는 그 일행들 이제 주변 사람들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먹다시피 해서 그런데 우리가 이제 거기서 이제 벗어나가지고 이제 뭐 거기도 뭐 어느 나 다름없지 지금 살고 있는 것도 뭐
응, 응.
뭐라 그랬어 아까?
거기 와서도
학고방 같은 의식감만 있으면 된다 그랬지.
예, 그러니까 거기 와서도 그래도 전에 살았던 것보다는 나은 편이지. 이제 그 기존에 있었던 사람들 이제 끊어주고 오기는 와도 이제 어쩌다 한 번씩 오니까 전처럼 허구한 날 주는 건 아니니까 아니니까.
음.
그래도 그 사람들도 이제 때로는 쌀도 퍼다 주고 반찬도 갖다 김치도 퍼다 주고
퍼다 줘야지 어떡할 거야. 전생에 내 아들이 그렇게 포악질을 했는데 어떡할 거야.
어찌 골라도 이렇게 골랐는지 몰라 이게.
<laughs> 그게 인연인 거지.
이게 인연이 되잖아. 엎어버리잖아 이거.
그러니까 난 그러니까 나한테 맨날 그러죠.
전생에 아들과 엄마의 인연인 거지.
나는 이거 전장을 모르는데 내가 흐름은 어려서부터 알고 있었잖아. 아, 이렇게 살아야 된다.
그러면
그래서 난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살았다니까.
아니 본인은 그렇다고 해도 왜 배우자 안땅을 고생을 시켜?
아, 고생은 어차피 흐른 대로 사는 거지. 내가 일부러 낸 거. 이제 고생 안 시키도 돈이 없어 그렇지 내가 딴 건 고생 시킨 거 하나도 없어.
우리 안땅 저기 언니 저기 어 족발 삶는 삶을 줄 알아요?
이제 뭐 삶아보지는 않았는데 기존에 이제 살림을 하고 했으니까 예 그게 또 조금 삶는 걸 사니 내 나름의 삶은 삶지 제 나름대로는.
음, 음, 음. 하긴 뭐 요즘 족발집 뭐 굳이 뭐 내가 삶 삶아서 팔지 않아도 돼.
예. 예.
받아서 해도 돼.
아니 그런데 그것도 내 정성이잖아 내 마음이고.
그렇지.
예.
음식 잘 하시잖아요.
근데 전에 비해서는 지금 많이
아이, 못한다 소리는 뭐 안 듣잖아. 여러 사람들 한둘 먹이는 게 아니라 여럿을 풀어 먹이는 건데.
예.
언니 족발집 한번 생각해 보세요.
족발집이요?
어.
국수 국수 같은 거는 그냥 그래?
아니, 면 종류는 그 시기를 다 어느 위치에서 하느냐에 따라 다른데, 어, 술 좋아하시잖아.
어. 예.
<laughs> 술과 고기가 같이 따라다녀야지.
음, 음,
국수에는 그렇게 술이 잘 안 따라가. 그냥 이거는 그냥 간식 그 참의 개념이지.
음.
그 족발을 하면서 국수를 할 수도 있어요.
예, 그런 것도 있지 이제.
예,
근데 나는 뭐 여러 여러 가지 이런 것보다도 그냥 한 가지나 두 가지 맛있게.
예. 이게 한 가지지 두 가지지 뭐 족발이 앞발 족발 앞발 어,
그러니까 이렇게 복잡하게 하고 싶지는 않아요. 아니 족발도 꼭 요즘에 그런 뭐 현대적인 족발 삶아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그냥 내 나름의 레시피를 갖고 하고 싶어.
어, 어. 그렇지. 그렇지. 생각은 해봤어.
예, 만약에 뭘 한다면.
생각은 해보셨어?
예. 그냥 생각을 하죠.
어,
꼭 족발을 떠나서 나름의 이제 TV 뉴스 같은 것도 보면서 이제 아 나중에 혹시라도 혹시라도 하게 되면 아 이런 걸 하면은 내가 이렇게 좀 레시피를 봐서 내 나름의 방식대로 음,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다는 그런 뭐 소박한 생각은 해본 적은 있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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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지금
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사는데 물이 좋습니까?
자꾸 신랑이 주입을 시키니까.
산이 좋습니까? 어디가?
아 지금 이거 풀어가야죠. 아, 언니 지금 무슨 뭘 해먹고 살아야 되나.
음, 음.
그랬습니까?
대수님 뭐 벌어먹고 사는 건 틀렸고 언니한테서 뭘 발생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평생 이거 5천 원 남을까 말까인데 뭐 그거만 남아 있어도 그냥 뭐 하루하루 1년 사는 건 지장 없어요. 근데 이제 언니의 기준에서 지금 더 발생을 시켜야 되는 요거만 갖고는 승에 안 차거든 두 분 수를 볼 때. 이분은 승에 차도 여, 이 정도면 넘쳐난다고 하지 뭐. 근데 언니한테서 승이 안 찬다는 거지. 족발집을 생각을 하시고요. 요거를 한번 어, 생각을 해보세요. 어, 돼지 뭐 다, 다리 사다가 족 사다가 집에서 삶아봐도 되잖아.
음,
그러면서 풀어 먹이면 되지 뭐 또. <laughs> 이게 그러면서 개발을 하는 거예요.
예.
지금 언니의 기운에서 59세, 57, 58, 59. 지금 몇 살이시라고요?
올해 일곱.
57, 58, 59에 발생이 되게 돼 있어요.
그래요?
예. 57, 58, 59에.
음,
지금 현재 만난 요 상황에서 발생이 그 되는 기운을 보기 때문에 제가 무엇을 할까 하고 계속 본 거거든요. 결과적으로 족발 요렇게 나왔거든.
음,
예. 그러니까 요거를 한 생각을 해보시고 어, 준비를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족발 같은 경우는 뭐 배달도 할 수 있는 거고 한데 뭐 배달하는 거 그런 거는 힘들어. 그냥 이렇게 이거는 조금만 해도 괜찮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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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지? 포장해가지고들 요즘에 가서들 먹고 하니까 뭐 시장통을 낀 그런 곳이라든지 그런데 이건 가게가 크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.
아니, 뭐, 시장 통로를 떠나서 좀 외진 것도 괜찮고, 산, 뭐, 뭐, 산, 물, 이런 쪽, 좀, 난 도시 좀, 좀 시골 쪽으로 하고 싶은데, 이게 복잡한 데는 싫어서.
음, 음, 응, 응. 어, 그러니까 크게 크게 할 필요 없고 족발집은 산을 끼고 물을 끼고 하는 곳에서 먹지 않아요.
그러니까 시골 쪽, 음, 좀, 어,
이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는 공간에서 먹지. 그리고 사다가 또 시켜서 먹더니 사다 먹는 공간이 필요한 거지. 외진 데서 족발 팔면 장사 안 됩니다.
아, 당연하지.
시골은 시골에도 이제 뭐 이렇게 그래도 사람들이 왕래하는 곳.
음, 예.
그렇게 하시면 언니한테서 발생이 될 수 있는 건 언니는 두 배야, 두 배. 그나마 두 배. 70세까지.
70세까지 해야 돼?
70세까지 언니 70세까지 나와 있어요.
그러니까, 어,
언니의 기운이 훨씬 좋아. 두 배의 기운이야. 아빠가 저기 대주가 대주가 까 까먹지만 않으면 돼.
음, 잘하세요. 음, 음, 아,
<laughs> 그렇대요? 네?
음,
예, 예.
예.
뭐, 저희, 음,
족 음, 족발하면서 옆에서 비빔국수 말아도 되고 뭐 뭐 찬 냉면 말아도 되고 그거는 이제 따라다니는 거니까. 그죠? 냉족발도 있더만 요즘엔 또 냉족발, 뜨거운 족발, 매운 족발.
그러니까 뭐, 뭐 여러 가지 있더라고.
응.
음.
요즘에 공장에서도 잘 나오더만 족발.
잘 나오는데 우리는 좀 입이 짧아가지고 그런 거는 좀 느끼하고 입이 안 맞아.
응. 까다로워? 응. 그러니까 이제 스스로 개발해가지고 할 수 있잖아요.
음,
족발 종류로 해서.
예, 그런 거는
언니한테선 딱, 딱 고게 나와요.
그래요.
어, 다른 음식보다.
맨날 국수, 국수, 국수.
응.
여기다 주입을 시켰는데 족발이래.
아, 국수 좋아하나 보지?
예, 밀가루 음식을 좋아하니까.
예.
아이 그건 내가 하려는 게 아니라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이제 어 어느 정도 그거 하면 어때?
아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그런 거 하면 어떠냐 그 말이지.
아 그니까
이제 몸이
음,
국수를 메인 메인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지.
나는 이제 일을 치면 그, 그 힘이 있고 그러니까 힘 떨어지면 그래도 내가 못 하면
국수라도 삶으면 되지 옆에서.
음,
뭐 아 그건 아무래도 다 드러나 해주니까.
그지? 족발이라도 썰고.
음.
아 여기 배달 좀 갔다 와 그러면은 이제 배달 좀 갔다 오고. 그지? 근동은 배달 가도 되잖아.
아이 그 그런 거야 뭐 어떻게 할 수도 있는데.
그지? 언니한테는 이렇게 나와요.
음. 제 건강은 어때요?
어. 지금 다른 데는 그렇게 크게 증세 주는 데 없어요. 아까처럼 그렇게 통증 안 줘요. 아까 이제 머리만 아팠어요.
어, 그래요? 예,
예.
저기 머리 아프다 그랬잖아.
예.
예, 다른 데는 크게 안 줘.
아 옛날부터 머리가 좀 많이 좀 기가 저는 울어가지고 매미면서 지금 계속 이게 지금 수십 년 됐는데 어 친정 엄마가 옛날부터 이렇게 기가 맨날 그냥 운다고 그러고 매미 우는 소리 뭐 뭐 우는 소리 지금도 지금 자꾸 이게 지금 그래 병원을 갔더니 뭐 다른 뭐 듣고 저기 안 되는 지장이 없다 그러더라고.
응, 응, 응. 응, 응. 그렇지. 그, 응, 그렇지. 응, 응. 지장 없지.
예, 없다 그러더라고.
응, 응, 응.
근데 음악을 뭐 좀 크게 들으라고 그러더라고. 근데 어떻게 죽어 막 귀에다 꼽아놓고 음악을 들을 수 있어요? 그건 아니잖아.
아, 그걸 어떻게 더 피곤하지?
그러니까 그 어떻게 이렇게 맨날 꼽아놓고 들어 그거를.
머리만 더 아프지. 응, 응,
그냥 이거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냥 신경 쓸 때는 쓰여도 그냥 체념을 하고 지내는 거지 뭐.
응. 등살 발라.
응?
등살이 바른다, 그지?
아우 모르겠어.
어, 괜찮아요.
음,
어, 머리 아픈 거 빼고서는 어, 가슴 쪽 음, 밑으로 내려가 아, 상관없어요. 통증 안 주세요. 어떤 지기도 안 주셔요. 뭐 안 좋으면 이렇게 꼭 누르기라도 하는데 언니한테서는 아직까지 그거 안 나와요.
음,
여기밖에 없습니다. 예.
음.
대주님도 아까 계속 여기만 주시고 딴 데는 주시는 거 없어요. 응.
건강검진 받을 시간 있을 때 받아야지.
네. 그거 꼭 짚고 넘어가세요.
지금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가지고.
음.
한 번 아파갖고 이 사람 정밀검사 전체적으로 한 거는 있어 몇 년 전에.
음, 음.
근데 그런 거는 없었고 근데 건강검진을 이제 나라가 주는 거니까 받아야지.
음. 음, 아, 올해 그 해당 사항 돼요?
맨날 된다지 맨날.
맨날 되는데 우리는 안 받고 지금 넘어갔을걸? 아 12월 달에 하라 그러는데 이거 개인적으로 돈을 주고 해야 될걸?
아, 예.
12월 달이면 넘어갔지.
그러니까 넘어가니까 짝수예요 홀수예요?
지금 정월 1월이.
지금 이게
홀, 홀수에 받는 거 아니에요? 작년에 홀수.
아니 작년 짝수 짝수 짝수
아, 나 그런 거 몰라, 잘. 아, 그러니까,
작년 짝수였잖아.
그러니까, 마나님 말씀 좀 들으세요. 마나님 말씀을 들어야 자다가도
떡이 생기지.
아 그건 알고 있어.
국수라도 한 그릇 말아주지. 아, 재밌다.
그리고 나 나중에 그 물 기운이든가 우리 어디가 좋습니까? 우리 몸에 맞는 거.
몸에 맞는데요.
뭐 사이라든가 뭐, 뭐 물이라든가 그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?
맞는데 맞는데는 산이지. 제가 빨간 띠를 묶었으니까요. 대주님은 산이죠. 뭐 산도 있고 물도 있고 하면 더 좋겠지.
아, 그렇지.
풍류를 즐겨야 되니까.
아, 나도 그런, 그런 대로 좋더라고.
근데만 좋은 거지. 근데 그런 데 가서는 살 수는 없는 거지. 뭐 해 먹고 살 거야 산속에서.
응.
응? 도시에 있어야 뭐가 도시에 있어야 일거리가 있지. 안 그래요?
아, 이제 그건 더 먹어서 이제 하는 거지.
아니 나이 더 먹어서 이제 그냥 그나마 그만둬.
이제. 몸도
더 먹어서 5천만 원 갖고 뭐 어디 가서 뭐 할 거예요? 어? 그나마 쎄가 빠지게 모아야 5천만 원 모으는 건데 시골에 가면 한 뭘, 뭘 장만할래나? 5천만 원 정도면
뭐 우리 뭐 집 같은 것도 하나도 안 보이니까 아무것도 없어.
못 끌고 왔대잖아요.
큰일이네, 그건 진짜.
못 끌고 왔어요? 뭐 있어요?
아무것도 없어.
그러니까 못 끌고 왔대잖아. 나라가 뒤집어지는 바람에.
글쎄.
그랬다는데 어떻게. 그러니까 열심히 저기 뭐야 이거 언니가 두 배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니까 대주님한테서는 없어요. 우리 뭐 언니한테서 막 뭘 끌고 왔는지 보면 모를까? 뭐 여기선 두 배의 기운이니까 뭐라도 준비가 되나 보지. 근데 이제 헤어지지 말고 붙어 있어야 이 덕을 보는 거지. 그죠? 그게 관건이야, 이 두 분은. 안 그래야?
아, 그렇지.
고집 부리지 말고 말씀을 들으세요. 그래야 옆에 붙어 있어. 엄마가.
아, 나는 안- 거짓 부리는 거 없어. 어이 말 듣는다.
엄마가 이 생에 와서 그냥 아휴 안타까워가지고 또 와가지고 또 돌봐줘야 되나 보지. 희한한 전생이요. 두 분의 관계는. 언니 전생은 안 들여다봤지만은 그 태자 앉자마자 딱 할머니가 말씀부터 해주잖아. 잘 하셔요.
아, 잘해줘야 내가 뭐 어떻게 먹었지.
닭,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상황 만들지 말고.